아,
이쪽 양식장이요.
칼라가 너무 예쁜데?
이거 놀이공원 타는 거. 뭐 하는 거 하나.
뷰는 정말 예쁘다.
어, 멋있는데? 좀 빨리빨리 내려와. 이거 좋아, 좋아. 특이한데?
어,
아니, 우리 저 목소리가 나오고 그래야지.
어, 나비도 날아가고.
이게 거미줄로, 거미줄로 가는 거야.
어, 어디로 가는 거야? 아, 이걸로 열리는 건가?
<laughs> 어.
자동으로?
아니, 미리 하지. 눌러주세요, 그러잖아.
마법의 손 만들기. 가봅시다.
오늘은,
조각공원만 보는 건 아니네.
오늘은 예술가가 돼야 될 것 같아.
아, 인공동굴이네. 아, 그러니까 인공동굴이야. 어, 어, 여기서 뭐 먹는 데인가 봐, 여기는.
일로 가도 된다는 거. 어, 못 갔네.
여기 뭔가 앉아서 뭐 할 수 있는 데인데?
어.
아, 이런 거 만드는 데인가? 체험하는 거네. 아쿠아 야광 키링.
체험하는
여기는 예술랜드 마이다스의 손 카페 옥상.
석고로 만드는 거야, 이거. 가짜가 아니더라고.
핑크뮬리.
어딘가 핑크뮬리만 딱 심어놓은 데가 다 있는
어, 저기, 대전에도 막 엄청나게 심어놨어요.
대전에도 있어.
또
한밭수목원. 뭐, 이런 것도 예쁘잖아. 봐봐. 이걸, 이렇게. 가다가 잘못하면 여기 벽에 부딪힐 것 같아.
어. 그러니까 앞에 잘 보고 가야지.
어, 여기서 찍어볼까? 여기 있어봐, 옆에.